스승님, 무엇을 그리 생각하시며 천천히 걸으십니까?
걸음마다 도를 흘리지 않으려 조심하는 것이다. 수행이란 어제 닦았던 마음을 오늘 또 닦는 꾸준한 정진이다.
스승님, 왜 저는 이 낙엽처럼 바람에 늘 흔들립니까?
흔들리는 걸 탓하지 말고 흔들리는 걸 알아차릴 수 있는 마음을 닦으라. 거기서 이미 닦임은 시작되었느니라.
스승님, 저의 마음이 맑지 않습니다. 저는 왜 깨닫지 못하는 겁니까?
마음은 거울과 같으니 먼지를 닦으라. 도는 스스로 오지 않는다. 먼지가 사라질 때 그 자리에 밝게 비추는 도가 드러날 뿐이다.
끊임없는 수행과 정진이 없다면 몸과 마음은 이내 먼지에 물들 것입니다. 자성을 잃어버리면 바른 수행의 길도 근거를 잃을 것인데 어찌 수행을 이어갈 수 있겠습니까?